하루와 하루파파의 인스타 슬라임 만들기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클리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어, 앞에가 좀 잘렸어요, 영상이. 그죠? 물풀을 각자 좀 부었고, 여기 리뉴, 리뉴 액티까지 넣었죠?
네.
자, 그러면 하루파파도 리뉴 액티를 넣고, 자, 한번 섞어봅시다. 오, 손에 안 붙네. 아빠는 용암손이라 이게 또 붙을 것 같은데.
손에 액티를 조금 바르고 클리어 완성.
완성이에요?
재료 넣어?
좀 기다리세요. <laughs> 손에 지금 달라붙어가지고.
어, 반죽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런가요? 아, 손이 너무 뜨거워서.
내 손.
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됐어, 됐어.
테스트.
아, 이제 리, 리뉴가 손에 묻으니까 됐어, 이제. 자, 클리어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?
네.
자, 한번. 하루 거 먼저.
저는 살짝 풀이 많이 들어가서 묵직한 느낌이에요.
네. 네. 어, 아, 느낌 한번 봅시다. 어, 어, 되게 부드럽다. 하루파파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일단 만들어 봤어요.
아,
자, 하루가 한번 만져봐야 할 것 같아.
반죽이 살짝 덜 된.
덜 됐나요?
근데 이 느낌도 괜찮은데.
아, 소리는 좋네.
느낌이 좀 비슷한데.
비슷해요? 하루께 더, 하루께 더 좋은 것 같아.
미묘하게 좀 다른.
남이, 남이 게 더 좋아 보이나? 자, 아무튼, 자, 이걸로 자, 꾸며봅시다. 자, 각자 한번 이쁘게 꾸며봅시다.
우왕.
하루파파는 색도 먼저.
오도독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색깔 이쁘다.
아, 이, 자, 이 자체가 이쁘다, 이 자체.
네, 이런 색깔 되게 좋아.
이렇게 해서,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털면, 자, 일단 어차피 마블링 할 거니까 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어, 색깔 완전 이뻐.
이쁘죠? 어우. 아니, 색깔만 넣는데 마블링 느낌이 나지?
이게 안에 기포가 차 있어서.
아, 어, 좋아요. 여기다 마블링.
오, 기대된다.
펄을, 펄을 한번
오,
얼마나 넣어야 되나? 이만큼?
일단
자, 일단 이만큼만. 색깔이 이게 고춧가루,
초콜릿 색깔.
이거 큰일 났는데? 이 색깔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근데 섞으면 괜찮을 수도 있어.
자, 한번 도전! 펄은 저쪽에 많은데. 어? <laughs> 아트!
오,
이 색깔이 아닌 것 같은데?
오, 섞으니까 괜찮네.
색깔이.
반짝이 넣어야겠어, 반짝이.
색깔 그 소 혓바닥.
네?
어.
자, 누가 인스타 슬라임처럼 만들 것인지.
난 좀 망한 것 같은데. 이거를 넣어주겠습니다.
네.
음. 색소를 좀 넣어줘요. 어, 둘 다 핑크네. 망했나?
색소는 조금만 넣어줘야 돼.
어.
너무 많이 넣으면 되게 진해져요.
색깔이.
색깔이 너무 핑크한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핑크핑크한데?
그 형광 핑크, 형광펜에 있는 핑크색.
하루파파는 이거 살코기 색깔인데 이거.
어, 붙었어. 나 완성인 것 같은데.
완성했어요?
오.
이 정도 만들면 되겠지? 퐁퐁이는 이렇게 티가 안 나네. 너무 불투명이 돼서 그런가? 땡땡해졌어.
음.
뭐 넣어야 되나? 글리세린 넣어야 되나?
글리세.
이 퐁퐁이를
아, 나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.
이렇게 하면 안 되겠는데? 왜 이렇게 되는데?
나도 좀 망했어.
아, 이 폼폼이를 보면은 엄청 댕댕해지네. 아, 이거 인스타가 아니잖아. 응? 인스타 느낌으로 하려고 했는데.
나도.
자, 우리가 만든 거를 지금 통에 담아봤죠?
네.
일단 하루 먼저 그 통 속에 든 모습을 클로즈업으로 한번 보여주세요.
짠.
아, 이쁘다. 밑에.
오,
음. 음, 이게 기포가 빠지면 이뻐지는 거죠, 더.
아마.
아마. 자, 그리고 하루파파. 자, 캐릭터도 가운데, 음, 딸기도 세 개 이렇게 딱 놓고.
올리니까 더 나은 것 같아.
폼폼이는 지금 <laughs> 넣었는데 안 보여.
안 넣으면 더 나아. 어차피 이거 넣으니까.
뭔가 아무튼 뭔가 재료 다 때, 때려 넣었어. 자, 일단은 이게 며칠 후에 기포가 빠진 상태로 한번 두 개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
네.
자, 며칠 후로 뿅! 자, 드디어 어, 며칠이 지났어요. 기포가 어, 다 빠졌죠? 어, 빠졌어, 빠졌어.
오.
빨리, 빨리, 빨리 열고 싶어. 자, 자, 하나, 둘, 셋.
어, 자, 하루 거 먼저 한번 봐봐요. 네.
위에는 꽃 스팽글이 있고 오도독 진주가 있고 옆에는 그 글리터들이
네. 오도독도 보이고, 아, 어, 진짜 이거 수제 슬라임, 수제 슬라임보다 더 이쁜데? 판은? 어? 완전 하루표 수제 슬라임인데, 이거 진짜? 아, 이쁘다. 동대문에 가서 재료 산 보람이 있다. 어? 기포 빠지니까 확실하게 이쁘네. 그죠?
위에가 아직 질 빠졌네.
아, 조금 덜 빠졌는데. 한번 꺼내볼까요?
오!
아, 오, 진짜, 진짜, 어디 유명, 어?
오! 오!
슬라임, 인스타 슬라임 저기 판매하는 사람 거 사가지고 어, 리뷰하는 것 같아.
이게 더워서 밑에만 이렇게 좀 녹았네요.
오, 네. 아, 밑에 놓았어요. 야,
여기 피규어가 있네요.
음, 귀엽다. 와, 완전히 보석보석. 와, 엄청나게 화려하다.
되게 화려하다.
어, 이렇게 화려한 거 처음 보는데? 어우, 최고인데요, 이거? 어,
잘 늘어나네요.
아,
녹아서. 오,
오, 오, 진짜 이쁘다. 이거 판매해도 잘 팔리겠는데?
그 정도는 아니고.
자, 그러면은 이제 하루파파 걸 볼게요. 하루파파도 욕심이 많아가지고 뭐 이렇게 많이 넣었거든. 많이 넣다 보니까 너무 많이 넣었나? <laughs> 꽉 찼는데?
그 딸기잼 같아, 딸기.
사실 얘네들은 가라앉을까봐 나중에 넣었어요. 그치?
밑에 다 녹은.
밑에 다 녹았나?
이게,
으.
오,
아, 손에 달라붙어 막. 아우, 아우, 안 돼. 안 돼. 리, 리뉴도 없다며.
어,
자, 하루파파는 용암손이라 안 되겠어요. 하루가 만지세요, 이거.
아, 음, 이쁘다, 되게.
또요?
색깔이
색깔이 좀 오묘한데.
이쁜 색깔. 얘 생각보다 별로 안 만져.
안 묻어요?
만져보세요.
<laughs> 색깔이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고기 색깔이야. <laughs> 자, 이렇게 하루와 하루파파 인스타 슬라임처럼 만들기. 자, 하루파파가 볼 때는 하루께 훨씬 이뻤어. 그지?
네, 하루파파 것도 되게 이쁘네요.
네. 자, 아무튼 뭐 인스타급으로 만들었다고 자부할 수 있나요?
아니요. <laughs>
<laughs> 그런가요? 아직? 아직 멀었나요? 아무튼 재밌었어요.
네.
자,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소재거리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!
안녕.